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카트 8 디럭스를 준비해봤어요. 시작해볼까요? 시작! 친구들, 오늘의 레이스는 스페셜컵의 스카이 가든이에요. 피치가 함께 레이스를 펼칠 건데, 우와, 지금 여기 번개도 치고 있고 좀 무서운 곳인 것 같긴 한데 이쪽은 지금 평화로워 보이는데 과연 어떤 레이스가 펼쳐질까요? 그렇다면 빨간 자동차를 탄 피치가 준비하고 있는데 첫 번째 레이스 준비! 출발! 출발을 한 피치 신호에 맞춰서 잘 출발했는데 과연 앞쪽에서 아이템, 우와, 아이템을 못 먹다니. 이렇게 코너를 돌고 여긴 눈길인 것 같아요 친구들. 눈길을 미끄러지지 않게 잘 가다가 아이템도 획득을 하고 지금 현재는 5등인데 으악, 누가 피치를 지금 따라잡아갖고 가다니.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으악, 깜짝이야. 앞쪽에 부딪히면 속도가 갑자기 줄어드니까 부딪히지 않도록 하고 이렇게 날아서 이제 무시무시한 안쪽까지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번개도 치고 있고 으악, 저 번개에 맞으면 굉장히 속도도 늦어지고 자동차가 아마 작아질 것 같은데요 친구들. 이번엔 이쪽 이렇게 가서 아이템 2개를 먹는데 성공을 했고 버섯 3개가 나왔으니까 으악! 바나나 껍질에 공격을 받다니. 그렇다면 나는 뻑한콜라로 공격을 해주겠다고 앞쪽에 있는 친구들을 모두 모두 물리쳐서 좀 더 빠른 속도로 가서 마리오까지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최대한 빨리 가서 이런 지금 아이템을 다 써버렸는데 아직 6등. 좀 더 분발해보자고 피치. 이렇게 다시 4등까지 치고 올라왔고 이렇게 아이템을 먹고 3등. 조금만 더 힘내자고 피치. 이제 초록색 껍질로 이번엔 이렇게 부딪혀 또 부딪혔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고 피치. 이제 2등이고 앞쪽에 있는 와루이잖아. 어떤 친구가 지금 앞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저 친구만 따라잡으면 1등일 수가 있으니까 으악, 번개를 조심하고 이렇게 아슬아슬 지금 역전을 해서 1등이 되긴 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긴장을 늦추면 안 되거든요. 다시 잘 내려온 피치. 끝까지 뒤에서 갑자기 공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열심히. 우선 두 번째 바퀴는 1등으로 잘 들어왔고 이제 마지막 바퀴 아이템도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하고 아이템 공격을 안 받았으면 좋겠는데 누구지 누구지 지금 순식간에 누군가가 지금 지나갔어요. 1등이었다가 지금 막상막하로 다시 1등이 된 피치인데 이런 뒤에서 누군가가 번개 공격을 하다니. 하지만 아직까지는 1등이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피치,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되니까 여기서 번개에 맞지 않도록 잘 피해서 가고, 이런 동킹콩이잖아. 먼저 갈 거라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번개를 맞지 않도록 침착하게 조금 더 힘내서 여기 앞에만 지나가면 되니까 동킹콩을 얼른 따라잡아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동킹콩 어디로 간 거지? 옆쪽에 지름길로 간 것 같은데 이런, 앞쪽에 지름길 있는지 모르고 동킹콩한테 1등을 뺏겨버렸네요. 그래도 피치가 열심히 달려서 2등으로 들어왔어요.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카트 8 디럭스 스페셜컵 스카이가든을 피치와 함께 멋진 레이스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